뭇백성이 우레와 번개와 나팔소리와 산의 연기를 본지라. 그들이 볼 때에 떨며 멀리 서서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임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백성은 멀리 서 있고 모세는 하나님이 계신 흑암으로 가까이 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라. 내가 하늘로부터 너희에게 말하는 것을 너희 스스로 보았으니 너희는 나를 비겨서 은으로나 금으로나 너희를 위하여 신상을 만들지 말고 내게 토단을 쌓고 그 위에 네 양과 소로 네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내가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모든 곳에서 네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내가 네게 돌로 제단을 쌓거든 다듬은 돌로 쌓지 말고 말라. 네가 정으로 그것을 쪼면 부정하게 함이니라. 너는 층계로 내 제단에 오르지 말라. 네 하체가 그 위에서 드러날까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이 십계명이라고 하니 십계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십계명의 정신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세상 사람들도 기독교 하면은 사랑 그렇게 얘기하죠. 그야말로 한마디로 얘기하면 사랑하라. 그 메시지를, 계명을 주셨습니다. 무백성이 우레와 번개와 나팔소리와 산의 연기를 본지라. 그들이 볼 때에 떨며 멀리 서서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예, 백성들이 하나님의 그 임재하심을 보고 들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이 임재하실 때 우레가 치고 번개가 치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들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또 들었고 그리고 또 산의 연기를 보았다. 산의 그 하나님의 임재하심의 연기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그것을 볼 때 그 웅장하신 하나님 앞에 떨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신이라고 하는 존재는 형상을 만들어 놓고서 이것이 신이다 하지만 그것과는 차원이 다른 진짜 하나님, 진짜 신이신 하나님, 참 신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임재 앞에 백성들은 멀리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떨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인간이 보게 된다면 두려움에 떨 수밖에 없는 것은 인간은 거룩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죄된 인간이 하나님을 본다고 하는 것, 만난다고 하는 것은 사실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위치라고 하는 것. 그러니 그것을 본 백성들이 떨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백성들이 그것을 보고 다시는 이 하나님의 임재를 정말 우리가 감당할 수 없다. 이것을 깨달았기에 그들은 모세에게 말합니다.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듣겠습니다. 모세가 중개자가 되어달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감히 하나님 앞에 직접 나갈 수가 없다고 하는 것을 이들이 깨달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모세가 좀 우리의 중개자가 되어서 우리에게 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 우리가 듣겠다. 우리가 직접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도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우리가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겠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해달라고. 우리가 죽을까 한다고. 우리가 죽을 것 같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들었다고 뭐 그렇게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그러니까 이런 말씀을 하나님이 십계명 이런 것도 하나님이 직접 그렇게 백성들이 다 듣게 하셨다. 뭐 그렇게 그런 식으로 어 생각을 하기도 하지만 십팔 절에 보면은 우레와 번개와 나팔소리와 산의 연기를 보았다 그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들이 백성들이 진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뭐 그렇지 않다고 우리가 단정 지을 수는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하신 것을 백성들이 들었다. 직접 하시는 말씀, 율법을 주시는 말씀, 명령하시는 말씀을 과연 들었다고 하는 의미일까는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예를 들면 바울이 사울이 되었을 때, 사울이 예수님을 만나지 다메섹에서 만날 때에 사람들이 사울이 사울에게 들려주시는 그 예수님의 그 음성이라든가 예수님의 모습을 직접 보지는 못하거든요. 소리는 들었죠. 우레 같은 소리는 들었지만 하나님의 음성을 그들이 음성으로 듣지는 못했던 것이죠. 사도 바울은 들었고 그러기에 이것을 꼭 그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그대로 모세가 듣듯이 들었다 이렇게 단정 지을 수는 없을 겁니다. 어쨌든 그렇게 중요한 것은 아닐 거고, 모세가 백성에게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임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음. 하나님이 너희를 시험한다. 하나님이 너희를 시험한다. 이것은 뭐예요? 정말 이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지 그것을 하나님이 시험하시기 위해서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 너희들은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백성은 멀리 서 있고 모세는 하나님이 계신 흑암으로 가까이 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이제 두려워 떠는 이들의 중개자가 되어주었어요. 중보자가 되었습니다. 바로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중보자가 되어주시는 것을 예표하는 사건입니다. 우리의 모습으로는 하나님 앞에 직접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중보자가 되어주셔서 우리를 아버지께로 인도해 주실 때도 예수님은 우리를 주님의 보혈로 피로 덮어주시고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라. 내가 하늘로부터 너희에게 말하는 것을 너희 스스로 보았으니 너희는 나를 비겨서 은으로나 금으로나 너희를 위하여 신상을 만들지 말고 내게 토단을 쌓고 그 위에 내 양과 소로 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내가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모든 곳에서 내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어떤 형상을, 하나님의 형상을 본 것은 아니죠. 하나님의 형상은 볼 수도 없는 것이고. 그런데 하나님을 은이나 금으로 만든다고 하는 것 자체는 이것은 불경죄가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나님을 인간의 생각할 수 있는 피조물로 만들어버리는 것이죠. 하나님의 형상을 만든다고 하는 것 자체가 이것이 하나님 앞에 징노를 받을 그런 짓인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우리, 우리 조상들은 또 하늘을 바라보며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섬겼는데, 우리 조상들은 참 말씀처럼 형상을 만들지는 않았다고 해요. 선교사, 선교사들도 와서 놀랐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데 중국은 똑같이 하늘을 신을 섬긴다고 하면서 그들은 형상을 만들었다고 하죠.
어쨌든 하나님을 형상으로 만든다는 거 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을 그것에 가둬놓는 것이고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시는 것이죠. 사람을 사람을 어떤 사람을 내가 그림을 그려준다고 하고서 돼지를 그려놓으면 참 기분이 나쁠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형상을 인간이 되지도 않는 실력으로 상상의 나래를 펴서 만든다고 그린다거나 만든다고 한다면 그것은 불경한 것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내게 토단을 쌓고 그 위에 네 양과 소로 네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내가 이름을 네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모든 곳에서 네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하나님과의 교통은 우리의 모습으로 있는 모습으로 나아갈 수는 없는 겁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토단으로 쌓고 양과 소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릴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번제와 화목제, 이 번제와 화목제를 우리가 지금 드리지 않는 것은 바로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화목하게 하신 그 십자가의 사건을 예표하는 것이기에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려면 우리의 있는 모습으로 나갈 수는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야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내게, 내게, 내가 내게 돌로 제단을 쌓거든 다듬은 돌로 쌓지 말라. 네가 정으로 그것을 쪼면 부정하게 함이니라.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죠. 아, 당시에 우상 숭배자들은 이 우상을 숭배하는 것은 임의로다가 자기들 생각으로 섬기는 것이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너는 층계로 내 제단에 오르지 말라. 네 하체가 그 위에서 드러날까 함이니라. 아, 그래서 이제 제사법이 시행되고 그리고 하나님이 제사장들의 의복을 만드실 때 속에 입는 고의라고 하죠. 그중에 바지를 입게 하셨습니다. 특별히 이렇게 행하신 일 중에 하나는 아마도 이 당시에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이 나체를 하고 그리고 음행을 저지르고 그런 것에 대한 어, 것과는 구별된 모습을 하나님 보기를 원하셨기도 했을 것이고, 또 인간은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인하여 이제 수치가 수치로 수치로운 그런 모습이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그것을 가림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앞에 나가는 자들은 거룩한 모습으로 나가기를 원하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들, 부르심을 받은 우리들은 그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소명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